자, 에이치엘비 국소 진행성 위암 완전관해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런 소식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한번 반짝 올라갔다가 완전히 하방으로 밀어버렸죠. 자, 지금은 백약이 무효입니다. 백약이 무효. 이제 무상증자에 대한 이런 호재도 오늘로서 끝이 났습니다. 오늘로서 끝이 나버렸죠. 끝이 났는데 이 메이저 세력들은 오늘 그냥 하방으로 밀려고 작정을 한 것 같죠. 오늘 뭐 물량을 그렇게 던지진 않았을 걸로 보여지는데 어쨌거나 주가는 밑으로 하방으로 밀어버렸습니다. 자, 하방으로 밀어버린 상황이고, 자, 비전을 지금 제시를 해야 되죠. 지금 에이치엘비는 이런 국소진행성 위암 완전관해 이런 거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에이치엘비가 지금 처한 상황을 보면은 검찰조사 지금 받고 있죠. 이제 이 검찰조사 받고 있는 게 아니고 증선위에서 결정이 아직 안 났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아직까지 이 NDA 승인 신청에 대한 날짜도 제시를 안 하고 있죠. 그런 비전이 없는 상황에서 깜깜이 투자를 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주주들이 주주 따위는 몰라도 된다. 너는 그냥 깜깜이 투자나 해. 그러고 있죠. 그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컷 끌어올린 부분에서 이제 이 무상증자라는 이런 이벤트도 끝이 나버렸죠. 끝이 나버리면 이 무상증자는 기업의 가치를 어떻게 끌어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기업이 그냥 온전하게 이렇게 잘 가고 있다 그러면 무증하면 다시 이제 싸 보이는 역할 때문에 그런 기능 때문에 강하게 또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에이치엘비는 너무나 지금 불확실 투성이로 있는 상태죠. 지금 가장 지금 빠르게 진행이 되어야 될 부분이 NDA 승인 신청입니다. NDA 승인 신청인데 이 부분에 대한 비전 제시를 전혀 안 하고 있죠. 주주들에게 절대로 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절대로 알려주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언제 될지 안 될지, 되긴 되겠죠. 하긴 할 거라고 보여지는데 이게 정말로 빠른 시일 내에 지금 할 수 있을지 그게 이제 관건입니다. 지금의 상황에서 봐서는 코로나 상황으로 납기를 정하기는 좀 어렵다. 그러나 상당히 진척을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고 잠수를 타버렸죠. 그리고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라고 했지만 그 차질 없이라는 게 지금 에이치엘비의 이런 단어로는 상당히 겁이 나죠. 곧이라고 하면 1년이 넘어가 버리니까 지금 이미 차질이 3개월째 차질이 생기고 있는데 차질 없이 진행했다. 자, 지금 이게 카드를 손에 쥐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 데이터를 확보를 하려면 이거 아직까지도 아주 먼 미래 이야기인지 알 방향이, 알 길이 없어요. 지금 그런 상황에 전개가 되다 보니까 이 무증 상황이 끝나버리니까 지금 많이 올랐죠. 무증으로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특히 생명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좀 많이 올라왔죠. 오버해서 올라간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오늘 7%나 빼버렸습니다. 다시 지금 가장 우려했던 이런 상황이 벌써 지금 나타나 버렸습니다. 또다시 주주들을 고난의 행군 속으로 밀어넣고 있죠. 자, 이렇게 밀어넣는 거는 공매도가 밀어넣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이 공매도가 밀어넣는 게 아니죠. 이렇게 될 부분을 막아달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부분을 막아줘야죠. 지금 일봉을 보시면 바닥에서 무증으로 해서 올라왔죠. 무증으로 올라온 것 치고는 꽤 힘이 오래 갔습니다. 힘이 좀 오래 간 상태고, 오늘은 그래도 무증이니까 아마 메이저들은 받았을 겁니다. 받았을 건데 그래도 밑으로 밀어버렸죠. 밑으로 밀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밀어서 지금 밀리면서 끝이 났는데, 일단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에이치엘비 그나마 단기적으로 희망을 줬던 부분이 이 무증이죠. 무증의 그런 끈이 오늘로서 끝이 나버린 겁니다. 무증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올라가던 주가의 방향이 오늘로서 끝이 나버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호재보다는 이제는 이게 끝나버렸기 때문에 희망이 없어져 버렸죠. 그래서 계속 제가 강조를 하고 있는 거는 회사 측에서 주주들을 좀 이끌어 달라는 겁니다. 주주들이 또다시 고난의 행군에 빠지지 않도록 뭔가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이제 4%나 밀려버렸는데 5일선까지 깨고 힘없이 내려가 버렸죠. 지금 이제 호재 소식이 중간에 한번 나왔죠. 이 완전관해 소식이 나왔지만 이 물량을 팔아먹기 위한 그런 재료로 지금 사용이 된 겁니다. 완전관해 소식으로 한번 튀어 오르게 만들어서 완전히 팔아먹었죠. 여기에서 이제 쭉 팔아가지고 밑으로 다시 눌러버렸죠. 생명과학은 더 하락폭이 큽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한번 올려줬지만 여기서 한번 팔아먹을 기회를 주고 완전히 밀어버렸죠. 완전히 밀어버렸습니다. 이게 지금 비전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금 아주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뭐 약이 진짜고 될 약을 가지고 하고 있으니까 보고 간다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 NDA 승인 신청이라는 그런 부분이 상당히 지금 희미한 상황이죠. 납기는 지났고 언제 될지는 모르겠고, 이게 진짜로 단기간에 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고, 손에 쥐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전부 다 깜깜입니다. 깜깜이. 그냥 한마디로 이 주주들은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투자해라 이거죠. 아무것도 모르고 투자하고 그냥 내가 꽃이 피면 알게 될 것이라고 했으니까 꽃이 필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고 있는데, 그 꽃이 지금 여름이 이제 봄이죠. 봄이면 지금 벌써 꽃이 피고 남아서 피고도 남을 시점인데 꽃이 피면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게 내년 봄을 얘기하는 건지 겨울꽃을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 내 말이 맞다는 걸 알게 될 것이다. 그 시간이 1년을 기다리는 건지 한 달만 기다리면 되는 건지 6개월이면 되는지 아무것도 지금 모르죠. 그런데 그런 말들을 했는데 그런 말들을 한 이후에 지금 갑자기 그 말 이후에 그런 말들이 있은 이후에 2.16 사태를 맞아버렸죠. 지금 그러고 2.16 사태 때 해명을 한 게 지금 보완자료 요청을 받았다. 그렇게 실토를 했습니다. 여기서. 지금 그 전까지는 주주들이 전혀 몰랐죠. 여기서 보완자료 요청을 받았을 텐데 이 자리에서 숨겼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뭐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고 금방 할 것처럼 3월이나 4월 달에 할 수 있을 것처럼 해서 했다가 결국 무상 유상까지 진행을 하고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에 계속 시세도 한번 주지 못하고 계속 끌고 왔다가 여기서 맞고, 그래도 이제 무증은 잘한 거죠. 무증을 해서 올라왔는데 이 무증이라는 카드가 이제 없어져 버리니까 주가가 이렇게 맥없이 꼬꾸라지는 거죠. 지금 이제 이렇게 진행이 돼 버리면 아주 좋지 않습니다. 이게 정말로 좋지 않은 그런 시그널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 여기에서 무증이니까 한번 밀어 올려줘도 되는데 정말로 악질이죠. 이 세력도 정말 악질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회사가 비전을 제시 안 하면 이 한 번 더 이 주주들 뚝배기를 깨라 라고 용인을 하는 거죠. 아니면 회사에서 뭔가를 제시할 게 없다는 겁니다. 제시할 게 아예 없는 건지 그걸 모르겠습니다. 그게 없다 그러면 이게 올린 거는 공매 세력이 아닙니다. 이건 세력이 올린 거죠. 여기서 매집해가지고 끌어올리죠. 이만큼 끌어올려서 한번 해먹었으니까 한번 해먹고 다시 한번 뚝배기 깨로 내려가자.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랬죠. 왜냐면은 지금 무증이 끝나버리면 주식수만 늘어난 겁니다. 22,000짜리 11,000원에 한 주 있던 거 두 주 줄게. 그거밖에 안 되는 거죠. 기업이 이 뭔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부분은 아주 위태위태하죠. 불확실, 위태위태하기보다 상당히 불확실합니다. 지금 NDA 승인 신청 부분이 비전이 제시가 안 되고 있고 그냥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 이거밖에 안 나와 있는 상태니까 얘들이 뚝배기 한번 제대로 깨러 가야 되겠다 하면 다시 제대로 깨서 여기까지도 밀 수 있다는 겁니다. 즉 그거를 막을 사람은 회사밖에 없어요. 회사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납기가 딱 걱정 마라 주주들아, 내가 주주들 편이다. 그러고 소통을 해버려야 되죠. 소통을 해버리면 이렇게 못 나옵니다. 이렇게 가장 우려하는 일이 벌써부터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벌써부터 오늘 디데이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뚝배기를 벌써 깨버렸죠. 7.7%면 이거 뚝배기 깨진 겁니다. 오늘 같은 이 좋은 장에 이렇게 에이치엘비 주주들은 그야말로 뚝배기가 깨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뚝배기가 오늘 하루로 끝이 나면 다행입니다. 그런데 지금 비전을 계속 제시하지 않고 계속 깜깜이 상태로 주주들은 몰라도 된다. 또는 납기를 실제로 낼 수 없기 때문에 줄 수 없다. 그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해버리면 이 세력들이 이제 계속 또 계속 이만큼 올린 부분 어떻게 하면은 다시 개인들에게 집어 던지면서 물량을 넘기지. 그러고 이제 내려오고 다시 밑에서 사고 마음대로 주가를 왔다 갔다 조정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이런 7%까지도 만들어 버린 거죠. 자, 지금 이런 상황이 제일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게 제일 좋지 않은 상황이 지금 나와버렸죠. 지금 보시면 외인하고 기관 들었죠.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거 외인 기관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 외인 기관 뭐 검은 머리 외국인으로 해서 16,000주 이거 사버리면 되는 거죠. 요렇게 이제 했는데 결과는 주가가 확 내려와 버렸죠. 4% 밀려버렸죠. 오늘 같은 장에. 생명업도 외인이 2만 주 들어왔죠. 기관이 43,000인데 이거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아무런 의미가 없고 7% 빠졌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게 중요한 거죠. 지금. 자, 이렇게 돼버리면 좋지 않습니다. 지금 다시 주주들은 이 고난의 행군으로 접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러면 여기서 밑으로 계속 더 내렸다 갈지 아니면 이 정도 겁을 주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바로 밀어올릴지 알 수가 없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끝을 내버렸다 그러면 살짝 반등을 줄 수 있겠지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락 파동을 탈 가능성이 아주 높아져 버렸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고점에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완전히 이평선 깨고 밀어버렸죠. 그리고 이제 시작은 밑에서 반값으로 시작하겠지만 모양이 너무나 좋지 않습니다. 이제 비전이 다시 없어지고 불확실성만 남았죠. 이제 증선이 또 다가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바뀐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증선이 다시 이제 증선이가 되면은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 조마조마 두근두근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런 부분을 확실하게 막아줄 부분은 회사에서 비전을 제시해버려야 됩니다. NDA 승인자 언제 한다.
날짜가 나와버리면 이 더 이상 이 장난질 못 치죠. 지금 주주들 다시 한번 뚝배기를 깨겠다라는 그런 움직임이 벌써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회사에서 주주편에 반드시 서야 됩니다. 지금 중간에 뭐 오늘 뭐 완전관해 이런 거나 이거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습니다. 이제는 NDA 승인 신청 부분이 나와줘야지 되는 거지. 왜 아무짝에도 쓸모없느냐 이런 것들이 주가가 전혀 반응하죠. 잠깐 반짝했다가 밀어버리죠. 이게 지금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에이치엘비의 비전 제시하는 부분에 있어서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이제는 이 검찰 조사 지금 증선위 결과가 이제 결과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NDA 승인 신청 일자를 안 내놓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아무리 백날 뿌려봐도 반응을 안 하는, 반응을 하긴 하지만 잠깐 끌어올려서 고점에서 팔아먹기 위한 그런 재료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거의 뭐 주주들은 죽든 말든 나는 모르겠다 이렇게밖에 안 돼요. 이 비전을 제시하지. 무상증자 좋습니다. 무슨 좋은데 이거는 약발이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끝입니다. 이거 더 이상 이 무상증자 약발이 나오기는 어렵죠. 그러면 결국은 이제 여기서 뚝배기가 깨지든 말든 내 알 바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납기 NDA에 대한 그런 비전을 반드시 제시를 해야 됩니다. 언제쯤 진행할 수 있다. 그런 날짜를 주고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날짜도 없이 일을 하는 그런 기업은 없습니다.